삼촌이야 그림 그리기 할까?
네.
그림 그리기 저기 그 종이 가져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니 저거 무서워?
네. 아, 나도 못해요.
골든 들을까 골든?
네.
아 정하윤 골든 마지막이야?
네.
골든 좀 그만 듣자 아윤아. 골든 이거 마지막이야?
나 골든 노래 들어야 돼.
아 골든 그만 듣기로 했잖아. 골든 좀 그만 보자. 골든 진짜 마지막이야. 여기 보면서 얘기해. 여기 봐.
마지막이야.
아우 저놈까지 진짜. 골든은
나 골든 들어야 돼, 골든 노래.
안돼. 너 이제 골든 아까 그만 놓는다 했잖아. 골든 너.
아니야, 아니야, 싫어, 싫어.
안돼. 너 골든 너무 봤어.
이거 보기 싫어.
골든 말고 골든 말고 딴 거 보자 이제.
골든.
골든 너무 힘들다 이제 삼촌.
골든, 땅 싫어. 아니야. 아니야, 땅 싫어. 아니야, 싫은데.
<laughs>
골든, 다른 거 저기 싫어.
아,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. <laughs> 야, 니 자. <laughs> 아니, 지금 자면 안 된다. 아윤아. <laughs> 지금 자면 밤잠 못 자, 아윤아. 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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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나. 잠들면 안 돼. 유나. 유나, 잠들면 안 돼. 유나, 유나, 유나. 잠들면 안 돼. 잠들면 안 돼. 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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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나 일로 와. 유나 일로 와봐. 유나, 유나. 안 돼, 안 돼. <laughs> 니 잠들면 안 된다. 유나 잠들면 안 돼.
잠들면 안 돼.
잠들지 마. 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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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나.